여러분, 이제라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어, 전체 시장이 불안에 떨고 있는 지금, 음, 시장 뒤편에서는 상상도 못할 거대한 돈의 흐름이 시작되었다는 건데요. 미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동시에 막대한 돈을 풀기 시작했고, 그 돈이 흘러 들어갈 단 하나의 자산에 모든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의 최종 목적지가 왜 엑스알피가 될 수밖에 없는지 세 가지 명백한 신호를 통해서 전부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겉모습만 보면은 여전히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이면을 봐야 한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돈, 즉 달러 유동성의 파도가 만들어지고 있으며 자산 시장은 이미 변화의 신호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장의 regime, 즉 판 자체가 바뀌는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우리가 무엇을 포착해야 하는지 그 핵심 흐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미국 재무부의 일반 계정, 즉 티지에이 잔고의 급감인데요. 불과 일주일 만에 칠백팔십억 달러가 감소했는데 이건 정부의 돈이 그대로 시중에 풀렸다는 의미입니다. 올해 들어 세 번째로 큰 규모의 유동성 주입으로 정부 차원에서 직접 시장에 현금을 공급하는 엄청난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는 거죠. 즉, 시장에 돈이 마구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신호는 더욱 강력한데요. 바로 연준이 국채 매입을 재개한 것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부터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로 단기 국채를 사들이기 시작했는데 월가에서는 이를 사실상의 큐이 라이트, 즉 양적 완화의 축소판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이 년간 시장을 옥죄던 긴축의 밸브를 잠그고 서서히 완화의 밸브를 열고 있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풀린 돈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는 출시 한 달 만에 삼십 거래일 연속 자금이 순유입되며 무려 구억 구천만 달러를 끌어모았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상당한 자금이 빠져나갔다는 건데요. 이 극명한 대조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스마트 머니가 어디로 이동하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이정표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새로운 거대 플레이어의 등장을 주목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maximalist 마이클 세일러가 최근 중동의 국부펀드, 즉 오일 머니 큰손들을 만나 비트코인을 이십일 세기의 스위스를 만들 열쇠라며 설득하고 있다는 거죠. 에스이씨 소송 리스크가 해소되고 제도권 상품이 등장하면서 수조 달러 규모의 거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명분이 생긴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정부와 연준이 동시에 푸는 막대한 달러, 유동성의 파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통해 증명된 구조적인 매수세, 그리고 중동 오일머니라는 잠재적 거대 자금까지 엑스알피의 폭등을 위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지지부진한 가격 흐름은 더 큰 도약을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일 뿐인 거죠. 곧 시작될 거대한 파도 위에 우리도 올라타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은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 안에 올인하는 것이 정답일까요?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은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엑스알피가 결제 브릿지라는 인프라를 구축하면 그 위에서 상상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킬러 종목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 가장 폭발적인 사례가 바로 솔로제닉 코인인데요. 솔로코인은 XRP 레저 위에서 주식, 채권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즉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핵심 기술을 제공하면서 리플의 미래 비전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월가의 스마트 머니는 이 프로젝트의 가치를 즉시 파악하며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육 개월 만에 천 퍼센트에 가까운 놀라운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향후 XRP 생태계의 모든 가치를 빨아들일 핵심 기술임을 눈치챈 기관들이 빠르게 먼저 선점해 버린 것이죠. 만약 그때 이 정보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백만 원만 투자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지금 천만 원이 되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장들 엑스알피와 함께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시총 수혜주를 함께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훨씬 적은 돈으로도 안전하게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기관들의 자금 집행이 임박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어떻게 이 제이의 솔로제닉처럼 월가가 비밀리에 선점하고 있는 단 하나의 알짜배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단 한 번의 판단, 소액 투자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안겨주었던 전설적인 고래 투자자의 비공개 매집 원칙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유한 이 내용은 리플사의 초기 엔젤 투자자들과 실리콘밸리 최상의 벤처 캐피탈 임원들 사이에서만 극비문서로 공유되는 그들만의 절대적인 성공 원칙인데요. 수십만 원짜리 유료 정보방에서도, 유명 인플루언서의 인사이트에서도, 심지어 제도권 애널리스트들의 유료 리포트에서도 절대 단 한 줄도 언급되지 않는 일 급 기밀인 만큼 지금 이 영상에 집중하시는 단 오 분의 시간 투자로 인생의 추월타선으로 갈아탈 마지막 티켓을 거머쥐시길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냉정하게 현실적인 데이터를 살펴보면 지난 십 년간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이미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압도적으로 앞질렀죠. 이것은 전통자산 시장의 규칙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부의 판이 열렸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게다가 수천조 원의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의 움직임이 이를 뒷받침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 블랙록과 같은 월가의 기관들을 통해 현재까지 육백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팔십조 원이 넘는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되면서 이제 월가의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유입로는 더욱 커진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코인의 결제액은 무려 이십칠조 달러를 돌파하며 전 세계 카드 결제 시장을 양분하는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처리액을 합친 규모를 추월했습니다. 이로써 코인은 실사용처가 없다는 낡은 편견은 이제 이런 검증된 데이터 앞에서 완벽히 해결되었죠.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을 눈치챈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인생 역전의 신화를 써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한 투자자는 구백만 원으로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해 칠조 원대 자산가가 된 이야기는 너무도 유명하며, 불과 작년에는 단돈 사만 원으로 해피코인에 투자하여 칠백억 원을 벌어들인 일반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로 백만 장자가 된 사람의 수는 전 세계적으로 이십사만 명을 넘어섰으며, 이는 계속해서 급증하는 추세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월가의 자본과 기술의 발전이 만나 시장의 규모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거대해졌고, 이 거대한 기회 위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의 계층을 뛰어넘은 사례가 계속해서 증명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단돈 십만 원, 오십만 원이라도 이 거대한 코인 시장의 본질을 꿰뚫는 단 하나의 프로젝트에 투자한다면 우리의 경제적 운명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왜 코인 투자로 인생을 바꾼 사람을 찾아보기 힘든 걸까요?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처럼 이미 시가총액이 수백조 원에 달해 열 배, 스무 배 성장이 물리적으로 무거워진 메이저 코인에만 군중 심리로 매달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당장 작년이었던 이천이십사 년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들을 돌아보시면 일 위는 버추얼 프로토콜, 무려 이만 삼천 퍼센트가 넘는 놀라운 상승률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최고의 성과를 거둔 코인으로 등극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작년 일월에 백만 원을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넣어놨더라면 지금쯤 이억 삼천이 넘는 수익이 우리 손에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진짜 인생을 바꾸는 수익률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아니라 그들이 주도하는 테마 속에서 폭발한 저평가된 중소형 종목에서 나왔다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오겠죠. 도대체 저렇게 아무도 몰랐던 폭등 직전의 종목은 어떻게 찾아내냐는 것이죠. 해답은 단 하나입니다. 현재 코인시장은 더 이상 개인들의 투기판이 아닙니다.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흐르는가를 추적하고 그 돈의 흐름을 올라타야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전의 시장이 개인의 광기로 움직였다면 기관의 돈이 곧 가격인 철저한 자본의 논리로 재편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기관 참여의 문을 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출시된 지 이 년도 채 되지 않아 육백억 달러가 넘는 순자금을 빨아들였습니다. 특히 운용 자산만 십조 달러, 우리 돈 일경 삼천조 원을 굴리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를 통해 비트코인을 블랙홀처럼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미 국가나 다른 기업들을 아득히 초월했으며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주체가 되었다는 것이죠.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희망 회로가 아니라 블랙록의 포트폴리오 전략 보고서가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기관의 자금 집행 없이는 단 하루도 가격이 오를 수 없는 구조가 완성된다는 것이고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핵심 질문이 남았죠. 이제 코인시장은 기관이 주도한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비트코인 말고 또 무엇을 매집하고 있냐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사실인 월스트리트의 절대 법칙은 절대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묶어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이천이십오 년 월스트리트가 사활을 걸고 비밀리에 구축 중인 단 하나의 테마, 바로 디에이아이, 탈중앙 인공지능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일 분만 들으시면 왜 이것이 금세기 최고의 투자 테마인지 아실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탈중앙 인공지능 네트워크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여 특정 거대 기업이 독점하는 중앙화된 에이아이 시스템에서 벗어나 분산되고 투명하며 누구나 접근 가능한 에이아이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 탈중앙 인공지능 시스템이 현재 가장 중요한 시장인 이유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프라의 단점인 대기업의 독점이라는 문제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현재 많은 사람들이 사용 중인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버를 구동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슈퍼컴퓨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현재에도 아마존이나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술 기업들이 슈퍼컴퓨터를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독점 체제는 과거 이더리움 해킹 사태와 같이 보안에 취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나의 자산이 안전하게 보장되기 어렵다는 것이죠. 게다가 자산의 통제권 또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독점하는 기업에게 있다는 점 또한 큰 문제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탈중앙화된 인공지능 인프라, 일명 디에이아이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백만 대의 고성능 컴퓨터를 블록체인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거대한 글로벌 에이아이 두뇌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이 거대한 두뇌의 연산 능력을 코인으로 빌려 쓰는 거죠. 독점이 사라지니 에이아이 개발 비용은 십분의 일로 줄어들고 누구나 에이아이 거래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게다가 과거엔 많은 암호화폐들이 단지 기대감과 투기 심리만으로 가격이 올랐다가 거품이 꺼지는 경우가 많았지만 디에이아이 프로젝트들은 명확하고 실질적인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개발자들은 에이아이 훈련 모델을 시키기 위해 프로젝트의 코인을 구매하여 컴퓨팅 파워를 빌리게 되고, 컴퓨팅 파워를 제공한 디에이아이 코인 투자자들은 그 대가로 프로젝트의 코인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발전하고 디에이아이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코인에 대한 실질적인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 투기적 거품이 아닌 실물 경제의 수요와 공급 원칙에 따라 토큰 가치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디에이아이 산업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에이아이 패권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은 국가의 운명을 걸고 에이아이 기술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 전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국가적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전시체제와 맞먹는 수준의 자금을 투입시킬 거라 발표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공지능 패권 전쟁의 핵심은 반도체 칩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그 칩을 돌릴 수 있는 supercomputing power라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처럼 소수의 빅테크 기업이 컴퓨팅 파워를 독점하게 된다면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심각한 리스크를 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탈출구로 누구도 독점할 수 없는 탈중앙화된 디에이아이 네트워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대 자금을 굴리는 뉴욕 월가의 기관들은 이 거대한 시장의 돈 냄새를 가장 먼저 맡기 시작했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세계 최대 벤처 캐피탈 안드레센 호로위츠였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는 이미 디에이아이를 차세대 인터넷의 기반으로 지목하였고, 수조 원대 펀드를 조성해 관련 프로젝트들을 조용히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사실 이 모든 디에이아이 프로젝트들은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결제 속도 문제인데요. 전 세계 수백만 개의 컴퓨터와 개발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초당 수만 건의 결제를 처리할 저렴하고 빠른 네트워크가 없었던 겁니다. 대표적인 이더리움은 너무 비싸고 느렸기에 진작에 이미 후보에서 제외되었고요. 이러한 점 때문에 수수료가 저렴하고 거래 처리 속도가 빠른 엑스알피가 수많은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각광받는 이유였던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투자 종목에 대해 정답이 보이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실리콘밸리 에이아이 기업들과 월가의 헤지펀드들이 물밑에서 작업 중인 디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빠르고 저렴한 결제 시스템이 장착된 종목을 미리 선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몸집이 너무 커져버린 엑스알피를 차지하더라도 지금 연결드린 연결고리만 찾아낸다면 아직도 저평가된 디에이아이 결제 인프라 종목이 백 배, 이백 배 폭등할지 찾는 것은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렌더 토큰이었습니다. 에이아이를 위한 탈중앙화된 렌더링 네트워크를 목표로 개발된 렌더 토큰은 이 흐름을 타고 상장 대비 무려 사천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고, 탈중앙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아카시 네트워크는 삼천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시장을 경악시켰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자료는 제가 지난 일 년간의 데이터 추적과 분석 끝에 찾아낸 가장 유망한 폭등 예정 디에이아이 테마 관련 종목인데요. 앞서 언급된 렌더나 아카시보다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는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거대한 실리콘밸리 기업 자금과 초고속 결제 기술이 직접적으로 결합된 최초의 디에이아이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구글의 에이아이 개발팀을 이끌었던 전직 수석 엔지니어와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극비리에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월가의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최상위 벤처 캐피탈의 내부 투자 기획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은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명 프로젝트 시냅스로 불리는 디에이아이 생태계의 모든 결제를 장악할 일 순위 프로젝트입니다. 현재까지도 이미 안드레센 호로위츠를 포함 열두 개 최상위 벤처기업과 다섯 개 글로벌 투자 은행이 초기 지분 확보를 위해 오프라인 담보 계약을 맺고 대규모 자금 투입을 대기 중인데요. 현재 이 종목의 가격은 영 점 일오 달러, 우리 돈 약 이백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월가의 분석가들이 말하는 종종 디에이아이 테마의 평균 가치를 단순 대입만 하여도 최소 육 개월 안에 오천 원, 시장이 본격적으로 폭발하는 단계에서는 무려 이만 원까지의 가치 재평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시장 상황만 받쳐준다면 만 퍼센트의 랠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가 정보를 가려놓긴 했지만 절대 정보를 감추려는 것이 아니고요. 최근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오픈 채팅방이나 몰래 유료 정보방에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수차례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성 업자들은 걸러내고 오직 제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이 소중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정보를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으로 된 구독자 정보 혜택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에만 답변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 오늘 다룬 모든 내용이 담긴 신청 분석 리포트를 한 번도 빠짐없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부담 없는 한 끼 식사, 커피 몇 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오만 원으로 시작해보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일단 기관들의 일장 자금 집행이 시작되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허락된 초기 물량은 순식간에 사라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하니까 만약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하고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